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40대 여자입니다. 저는 얼마 전 시어머니와 남편에게 시원하게 복수를 하고 화려한 돌싱이 되었어요. 전 남편과 그 파렴치한 엄마를 떠올리기만 해도 너무나 더럽고 역겹고 그렇지만 너무나 속 시원하게 복수했던 나머지 저만 알고 있기 아까워서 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도 공유합니다. 저는 평범한 집안에서 외동딸로 자랐습니다. 많이 배우지 못하였지만 성실했던 저희 부모님은 노점상에서부터 시작해서 동네에서 자그마한 과일 가게를 차려 열심히 장사하시며 저를 부족함 없이 키워주셨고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알아주는 명문대에 입학할 수 있었죠. 그곳에서 남편을 캠퍼스 커플로 만났어요. 대학원생이던 남편은 조용한 범생이 스타일이었습니다. 처음엔 촌스럽기도 하고 수수한 남편의 차림에 저희 집이랑 비슷한 집안이겠다 싶었는데 사귀면서 대충 들어보니 예상과는 다르게 저희 집과는 아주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부모님도 두 분 다 해외에서 공부하신 그 시절 드문 유학파였고 남편도 어렸을 때 영국에서 공부하다가 한국에 와서 교수의 꿈을 갖고 대학원을 다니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저는 부모님이 학비를 대주시는 것만으로도 죄송해서 학과 공부와 아르바이트를 병행해서 간신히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었고 남편은 집에서 지원을 빵빵하게 해주셔서 돈 걱정 없이 저와 데이트하며 열심히 학업에만 몰두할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희가 사귄 지 1년이 조금 넘었을 때였어요. 희주야, 우리 부모님이 널 좀 보고 싶어 하시네. 조금 이르다는 생각을 했지만 남편 같은 남자라면 결혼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저는 나름 할 수 있는 최대한 차려입고 남자친구의 집으로 갔어요. 역시 생각대로 남편의 집은 으리으리하더라고요. 그 당시 제일 고급이었던 아파트의 제일 넓은 평수였고 안에 있는 가구와 장식들도 한눈에 보기에도 비싼 것들이었죠. 저희 집의 10배가 넘는 거실에 앉아 애써 태연한 척 속으로는 감탄하며 이리저리 둘러보고 있는데 어머니가 방에서 나오시더라고요. 집에서나 밖에서나 편한 몸빼바지 입고 다니시는 엄마에 비해 남편의 어머니는 집에서도 고급지게 옷을 차려입고 머리도 세팅되어 있었어요. 그 기세에 눌렸던 저는 잠시 얼어있다가 이내 정신을 차리고 인사를 드렸죠. 아, 안녕하세요, 어머님. 이희주라고 합니다. 왔니? 연애 한 번도 안 하던 우리 아들이 1년이나 만난다길래 궁금해서 불렀다. 예상치 못한 쎄한 분위기에 저는 더 살갑게 대화를 이어나가지 못하고 어색하게 찻잔만 만지작만지작 거리고 있었어요. 그래, 니네 집안 이야기는 대충 들었다. 너도 오늘 봐서 알겠지? 우리 집안이랑은 좀 수준이 안 맞을 것 같구나. 몇 개월 못 만날 줄 알았는데 벌써 1년이 다 됐다길래 일부러 보자고 불렀어.
우리 성민이는 너랑 진지하게 만나는 거라고 하던데 눈치껏 네가 먼저 정리해 주었으면 좋겠구나. 우리 아들은 지금 미리 약속된 선자리만 10개가 넘어 교수 임용되고 나면 일반 직장인은 쳐다도 안 볼 테고. 내 말 이해했니? 네, 어머니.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저는 그 당시 기운에 눌려 아무 말도 못했고 남편이 사온 과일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어요. 며칠을 끙끙 앓다가 남편한테 이 사실을 말하며 헤어져야 할 것 같다고 했더니 노발대발 하더라고요. 평소 부모님께 한 번도 거역해본 적 없던 남편은 처음으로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었고 급기야 짐을 싸서 집을 나오기까지 하더니 결국 어머님도 울며 겨자 먹기로 저희들의 만남을 허락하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네가 뭐가 그렇게 아쉬워서 그런 집안에 시집을 가야 하냐고 극구 반대하셨고요. 하지만 남편을 너무 사랑했던 저는 부모님의 말은 들리지 않았죠. 그때를 생각해보면 정말 그때라도 그만둬야 했었는데 이런 후회가 되네요. 어쨌든 그렇게 험난한 연애를 하며 학교를 졸업하고 저의 끔찍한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시댁과 가까운 곳에 신혼살림을 차리고 남편을 착실히 내조하며 아들 하나 낳고 남편도 자리 잡고 난 뒤에는 저도 일하고 싶다고 남편을 졸라서 작지만 한 회사에 취직해 경제활동을 시작했죠. 늘 집에 틀어박혀 애만 키우다가 사람들도 만나고 경제활동도 하니까 좀 숨통이 트이더라고요. 시아버님은 그래도 저에게 늘 잘해주시고 우리 아가 우리 아가 하면서 아껴주셨지만 어머님은 변함이 없으셨어요. 가까운 곳에 사시던 어머님은 툭하면 집에 오셔서 하는 얘기가 저희 집안과 제 출신을 무시하는 얘기였죠. 예, 넌 참 좋겠다. 과일 가게 집 딸에서 이렇게 교수 와이프로 신분 상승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니? 예. 예, 네 친구들도 너 엄청 부러워하지. 그치? 그러게요. 어머님, 늘 감사할 뿐이죠. 덕분에 저희 동준이한테도 이렇게 부족함 없이 다 해줄 수 있네요. 우리 집안이 천것이 굴러들어와서 어쩌나 싶었는데 그래도 네가 아들이라도 낳아서 천만다행이지. 아들 못 낳았으면 진즉 내쫓겼을 텐데. 어찌나 그런 말들이 일상이었던지 저는 이제 화도 안 나고 아무렇지 않게 대할 수 있는 경지에까지 올랐어요. 남편에게 수차례 눈물로 호소해봤지만 그냥 당신이 참으라는 말밖에 하지 않던 무능한 마마보이 남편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만 빼면 그래도 평탄했던 저의 결혼 생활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남편이 점점 연구하고 늦게 들어오는 날이 잦아지고 씻을 때도 핸드폰을 화장실로 들고 들어가기 시작하더군요. 살짝 이상하다 싶긴 했었지만 워낙 평소에 말썽 한번 안 피우던 남편이어서 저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근데 이 여자의 촉이라는 게 정말 무섭잖아요. 어느 날은 남편이 씻으러 들어가는데 핸드폰을 침대 옆에 충전해놓고 가더라고요. 순간 속으로 정말 많이 고민했지만 쎄한 기분이 가시지 않아서 결국 남편의 폰을 몰래 들여다보았는데 심장이 쿵 내려앉는 줄 알았어요. 메신저에는 남편의 학생으로 추정되는 어린 여자와 나눈 다정한 대화 내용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평범한 학생과 교수의 대화였는데 정확히 남편이 늦게 들어오기 시작한 때부터 그 내용이 눈뜨고 못 볼 내용으로 변하더라고요. 이런 감정은 40평생 처음 느껴본다는 등 너밖에 없다는 등 아주 저한텐 한 번도 안 쓰던 하드까지 붙여가면서 둘이 좋아 죽는 메시지 내용들을 보며 피가 머리끝까지 솟구치는 기분이었죠. 뒷목이 뻣뻣해지고 손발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남편의 핸드폰을 들고 욕실로 쳐들어가서 핸드폰을 집어던지며 소리를 질렀어요. 당신 미쳤어? 지금 뭐 하자는 거야? 개고생해가면서 애 키워줬더니 학생이랑 바람이나? 지금 제정신이야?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 쓰레기 같은 인간아! 머리에 비누 거품이 잔뜩 묻은 남편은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어버버 거리다가 무릎을 꿇고 애원하기 시작했어요. 여보, 진짜 미안해. 걔가 먼저 들이대길래 그냥 잠깐 가지고 논 것뿐이야. 진짜야, 믿어줘. 그런 사이 아니야. 어? 여보, 바로 정리할게. 내가 잠시 미쳤었나 봐. 옷도 안 걸치고 물이 뚝뚝 떨어지는 상태로 무릎까지 꿇으며 비굴하게 매달리는 남편을 뒤로하고 저는 아들을 데리고 부랴부랴 짐을 챙겨서 친정으로 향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아들은 그저 엄마가 울고 있으니 주눅이 들어서 울상으로 저를 따라오기만 할 뿐이었죠. 미친놈, 내가 그동안 지 애미한테 얼마나 수모를 당해왔는지 뻔히 알면서 나한테 그 은혜를 이딴 식으로 갚아? 가만 안 둬. 아들과 함께 불쑥 친정으로 쳐들어와 놀란 부모님께 아이를 잠시 맡기고 방에 들어와 한참을 엉엉 울다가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난데. 우리 이혼해. 내일 서류 보낼게. 희주야, 무슨 소리야. 이혼이라니. 우리 동준이는 어쩌고. 안 돼. 애 한창 자랄 나이야. 야, 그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집어치우고 니네 학교에 다 까발리기 전에 도장이나 찍어. 씩씩대며 전화를 끊고 거실로 나가니까 부모님께서 잔뜩 걱정 어린 얼굴로 저를 쳐다보시며 무슨 일인지 물었고 저는 사실대로 말했어요. 그랬더니 아빠가 노발대발하시며 그 집안을 뒤집어 놓겠다며 당장 가자고 제 팔을 이끄시는 겁니다.
엄마가 아빠를 붙들어 말리며 그래도 함께한 세월이 있는데 당분간 여기서 지내며 차분히 생각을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겨우 진정하고 일주일 정도 친정에 틀어박혀 아무것도 안 하고 폐인처럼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 어느 날 밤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다. 아범한테 이야기 다 들었다. 지금 집 앞 카페로 잠깐 나올 수 있겠니? 그 전화는 바로 제 시어머니였어요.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길래 또 이번에는 어떤 막말을 들을까, 이번엔 듣고 가만히 있지 않으리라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하며 카페로 갔죠. 그런데 웬걸 그 악마 같던 여자가 이번엔 좀 태도가 달라졌더군요. 희주 네가 마음고생 심했겠구나. 많이 놀랐지? 내가 대신 사과하마. 처음으로 들어보는 다정한 말투와 애잔히 바라보는 눈빛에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만나자마자 생전 안 들어주던 제 편을 들어주시길래 무슨 의중일까 파악하기도 전에 시어머니는 저를 붙들고 마구 이야기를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에휴, 더러운 쌍놈의 자식. 그런 자식을 내가 아들이라고 10달을 배 아파가며 낳아줬다니. 정말 미안하다, 아가. 지새끼 낳아준 아내한테 그러면 천벌 받는 법인데. 내가 그 얘기 듣고 처음으로 아들 자식 뺨을 다 때렸지 뭐니. 성민이 자식 충격받아서 나가는 걸 남편이 붙잡으려 하길래 그냥 냅두라고 했다. 예상치 못한 전개에 아무 말도 못하고 꿀먹은 벙어리처럼 앉아있어더니 어머니가 그러시더군요. 그래도 아가, 부부의 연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맺고 끊는 게 아니잖니. 동준이라도 없었으면 모를까. 우리 예쁜 손주를 봐서라도 성민이한테 한 번만 기회를 주는 게 어떨까 싶다. 네 마음 누구보다 잘 알지만 앞으로 이 험난한 세상에서 아빠도 없이 애를 어떻게 키우겠니? 어머님, 솔직히 저는 어머님 때문에도 그동안 엄청 힘들었거든요. 저 그냥 이혼할 거예요. 동준이는 제가 알아서 잘 키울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저는 이미 마음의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단호하게 이혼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러시더군요. 난 우리 아들 믿는다. 만약 한 번만 더 그런다면 위자료로 1억 줄게. 물론 공증도 당연히 받고. 우리 아들이 잠깐 실수한 거야. 내가 이렇게 부탁하마 한 번만 기회를 주렴. 참, 그리고 저번에 들었는데 사돈댁 집에 물 샌다면서 집이 오래돼서 어떡하니. 이제 곧 겨울인데 싹 수리하고 낡은 가전도 좀 바꿔드리려무나. 네 통장으로 1,000만 원 보내마.
그깟 1,000만 원 안 받아도 그만이었지만 그래도 그동안 저 키워주시느라 고생하신 부모님 생각하니 시댁 눈치 안 보고 뭐라도 해드리고 싶기도 하고, 어머니가 한 말 중에 아이를 아빠 없이 어떻게 이 험난한 세상에서 키울 거냐는 말이 맴돌더군요. 또 저희 친정엄마도 이혼만큼은 다시 생각해보라고 계속 저를 설득하셨고요. 결국 한 달이라는 시간 뒤에 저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런 저에게 자기에게 기회를 줘서 고맙다고 눈물을 흘리며 안아주더군요. 저는 속으로 콧방귀를 끼며 생각했죠. 이건 당신을 용서해서가 아니라 오직 우리 아이만을 위해서 내린 결정이라고요. 아이가 학교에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저도 정신없이 학부모 노릇을 하며 어느덧 그때의 아픔도 서서히 흐려지기 시작했어요. 남편도 그때 이후로 아주 납작 엎드려서 제 비위를 잘 맞춰주고 있었지만 그래도 예전처럼 사랑하는 마음은 사라진 지 오래였어요. 아무리 산으로 들로 놀러 다녀도 쇼핑을 해도 맛있는 걸 먹어도 즐겁지 않았고 아들 크는 거 보는 게 저의 유일한 낙이었으니까요. 그동안 시어머니에게 받았던 고통과 남편의 일이 제 마음속에서 터져 마음의 병이 생긴 느낌이었죠. 시어머니는 한동안 저희 집에도 안 오시더니 재벌은 남 못 준다고 조금씩 다시 제 심기를 건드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응당 남편이 잘못한 거고 저를 설득해야 하니 아무 말 못하고 돈까지 주셨던 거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제가 얼마나 얄미웠겠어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아들이 저한테 설설 기는 꼴을 보는 게 지독히도 싫으셨는지 점점 예전처럼 막말을 하기 시작하셨죠. 아무리 그래도 너 성민이한테 너무 심한 거 아니니? 그깟 바람 한번 눈 감아준 게 무슨 대수라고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야? 네가 받아먹은 것도 있는데 입 싹 닫고 그러면 안 되지 않겠니? 그깟 바람 한 번요? 그럼 어머님도 아버님이 바람 피면 눈 한번 딱 감으시겠어요? 그깟 바람 한 번인데 그쵸? 뭐야? 나 참네. 이제는 저도 고분고분하지 않고 맞받아치니까 어머님도 당황해서 말문이 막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계속 비아냥대시는 건 멈추지 않으셨어요. 얘, 너 자기 관리 안 하고 있는 거지? 여자가 말이야, 늘 날씬한 몸을 유지해도 눈이 돌아가는 게 남잔데 그렇게 푹 퍼져 있으니까 성민이가 어리고 싱싱한 애한테 눈길을 돌리지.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신경 좀 써라. 글쎄요, 어머님, 자기 관리 안 하는 제가 문제 있는 게 아니고 아랫도리 간수 못하는 어머니 아드님이 문제라는 생각은 안 드세요? 교양 있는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교양 많이 쌓으실 시간은 없으신가 봐요. 뭐라고? 이 기집애가 너 말 다 했어? 시애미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너는? 네, 말 다 했고요. 사람 화병나게 하지 마시고 이제 그만 가주실래요? 현관 비밀번호 바꿀 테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그렇게 떠밀리듯 현관문 밖으로 쫓겨난 시어머님이 남편에게 전화로 노발대발 화를 내셨는지 집에 와서 저한테 얘기하더군요. 당신 아무리 그래도 우리 엄마를 그렇게 쫓아내면 어떡해. 엄마 화 많이 나신 것 같더라고. 좀만 참지 그랬어. 당신도 알잖아, 우리 엄마 성격. 뭐? 아, 참나. 지금 거기서 또 니네 엄마 편을 들겠다고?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당신 똑바로 생각해. 나 지금 당장이라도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으니까. 여보. 죄인인 남편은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했고 저는 당분간 시어머니로부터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아휴, 어찌나 숨통이 트이던지 그 여자 목소리만 들어도 뒷목이 뻣뻣해지는 느낌이었는데 안 보고 사니까 그렇게 세상 편할 수 없더라고요. 그렇게 안정된 나날을 보내고 있던 중 어느 날이었네요. 그날은 저희 회사에서 모처럼 가을 야유회로 평일에 다 같이 오전에 북한산 등산을 다녀오기로 한 날이었어요. 예쁘게 물든 단풍도 보고 내려와서 맛있는 파전에 막걸리까지 마실 생각을 하네 저도 오랜만에 들떠서 신나게 야유회를 떠났죠. 힘들지만 새소리도 듣고 물소리도 들으며 열심히 올라가다 보니 어느덧 정상에 다다랐고 평일이었지만 꽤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몇 군데 바위에 앉아 쉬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옆에 있던 동료가 저한테 귓속말로 수군대더군요. 희주씨, 저기 저 커플 좀 봐. 대단하네. 남자가 한 10살은 어려 보이는데 애인인가 봐. 근데 저 아줌마 너무 애잔하다. 조금이라도 어려 보이려고 아주 발악을 했네, 발악을 했어. 저 화장 어쩔 거야? 정말 아줌마가 돈이 많나? 그 말을 듣고 동료가 가리키는 커플을 봤는데 동료가 비웃었던 그 여자가 바로 제 시어머니였던 거예요. 혹시나 잘못 본 걸까봐 눈을 비비고 다시 봤는데 평소보다 더 진한 화장에 몸매가 드러나는 운동복에 본인보다 10살은 어려 보이는 남자 옆에 찰싹 달라붙어서 다정하게 김밥을 먹여주고 있던 그 여자는 정말로 제 시어머니가 맞았어요. 저는 순간 벙쪄서 그 광경을 쳐다만 보고 있다가 이내 정신을 차리고 몰래 사진을 찍었어요. 아주 가식적인 표정으로 애교를 부리며 아양을 떠는 모습, 다정하게 남자와 러브샷하는 모습을 사진과 함께 영상도 찍어놨죠. 모처럼 기분 좋게 놀러간 건데 역겨운 시어머니 모습에 기분이 다 잡쳐버렸지 뭐예요. 그렇게 내려와서 2차 회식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하는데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는 거 있죠? 이걸 어떻게 이용해서 시어머니한테 복수를 제대로 할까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서 잠깐 집 앞 카페에서 보자고 했죠. 무슨 일인지 영문도 모른 채 제가 먼저 만나자고 하니 어머님은 제가 사과드리려고 전화한 줄 알았나 봐요. 그래, 그때 아주 매몰차게 쫓아내더니만 이제 와서 할 말이 뭐니?
아주 기세등등하고 뻔뻔하게 저를 쳐다보는 시어머니한테 이제 복수를 시작할 시간이었어요. 어머님, 저번에 제 남편이 바람 피웠을 때 그때 이 카페에서 저한테 뭐라고 하셨는지 기억나세요? 뭐? 지금 갑자기 그 얘기를 왜 해? 난 기억 안 난다. 너 나한테 사죄하려고 불려낸 거 아니었니? 아, 그때 저희 남편 보고 더러운 쌍놈의 자식이라고 하셨죠? 어머니, 그럼 어머님도 쌍놈의 자식이었네요? 뭐야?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미쳤니 너? 어머님이 어쩐지 불륜남 입장은 너무 잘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오죽하시겠어요. 어머님이 불륜녀여서 아들도 그렇게 자랐나 봐요. 그쵸? 뭐? 아, 무슨 개소리야. 너 똑바로 말을 해. 너 머리가 어떻게 됐니? 저는 길게 말하지 않고 핸드폰을 열어 그날 찍었던 사진들을 보여드렸어요. 자신의 불륜 현장이 담긴 사진을 본 어머님은 사색이 돼서 아무 말도 못하시고 제 눈치를 보시더라고요. 오늘 아주 가관도 아니어서 어머님, 제 동료가 그러더라고요. 저 여자 어려 보이려고 아주 발악을 한다면서 화장이 저게 뭐냐고 엄청 비웃던데 차마 제 시어머니라고 말도 못하고 제가 얼마나 얼굴이 화끈거렸는지 아세요? 너 이 천하고 고약한 년이, 내가 널 우리 집안에 들이는 게 아니었는데. 어머님이 주먹을 꽉 쥐고 몸을 바들바들 떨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 모습을 보며 10년 동안 쌓인 체중이 확 내려가는 기분이었어요. 속으로 환호성이라도 지르고 싶은 심정이었죠. 아, 어머님. 천한 건 어머님이죠. 저희 아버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데 그렇게 어린 남자랑 놀아나고 싶으셨어요. 이제 보니 천한 건 저희 집이 아니라 어머님 집안이었네요. 적어도 저희 부모님은 그런 몰상식한 짐승 같은 짓거리는 안 하시거든요. 속사포처럼 쏟아내고 깔깔거리는 제 모습을 보고 어머님은 분노를 참지 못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아, 여러분이 그 얼굴을 보셨어야 하는데 저만 봐서 너무 아깝네요. 그러더니 이내 얼굴을 가다듬고 저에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래, 나도 내가 잘못한 거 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잠깐 스쳐 지나가는 사이였을 뿐이야. 맹세코 내 인생에서 딱 한 번이었어. 5천 정도 될 거다. 그거 받고 성민이랑 남편한테 비밀로 해줘. 이렇게 부탁할게. 역시 있는 집에서 자라서 그런지 뭐든 돈으로 해결하려는 모습에 참 애잔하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더라고요. 입막음 비용으로 5천만 원이나 쓰시다니요.
그리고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집으로 왔어요. 어찌나 속이 시원하고 통쾌하던지 춤이라도 추고 싶더라고요. 밤새 너무 신이 나서 잠도 잘 못 들고 있었는데 사정도 모르는 남편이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며 당신 기분 좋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엄마가 어떤 여잔지도 모르고요. 다음날 아침이 되자마자 은행 알림 메시지가 떠서 보니까 시어머니가 저에게 진짜로 5천만 원을 보내놓으셨더라고요. 그걸 확인하자마자 저는 복수의 마지막 단계를 실행했어요. 일단 늘 잘해주셨던 아버님에게는 정말 죄송했지만 아버님께 모든 사진과 영상을 전송했어요. 채 10분도 되지 않아 아버님께 전화가 와서 모든 사실을 알렸고요. 이 더러운 여편네 가만히 안 놔두겠다고 난리가 나셨어요. 살면서 아버님이 그렇게 화를 내시는 모습은 처음이었습니다. 아버님은 그동안 자기가 번 돈으로 사치하는 것도 정말 지긋지긋하셨는데 젊은 놈이랑 놀아나는 데까지 자기 돈을 쓴 거냐면서 당장 이혼하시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안 돼서 어머님한테 미친 듯이 전화가 와서 욕설이 가득한 문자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것들을 가뿐히 무시해버릴까 하다가 미쳐 날뛰는 꼴이 보고 싶어서 전화를 받았어요. 혹시라도 협박이라도 할까봐 녹음 버튼도 눌러놨고요. 야, 너 이 미친 5천만 원 주면 입 다문다며. 너 오늘 보니까 완전 사기꾼이었네. 내가 준 돈 내놔, 어서! 어머님, 제가 언제 입 다물어 준다고 했어요. 생각해본다고 했지. 아유, 정말 웃기시네. 그리고 어쩌죠? 그 돈 벌써 다른 데 써버렸는데. 조금만 더 일찍 전화 주셨으면 드렸을 텐데. 그리고 이제 저 아줌마 며느리 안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함부로 막말하고 천하게 말씀하지 마시고 좀 교양 있게 말씀해 주세요. 어디서 교육을 받았길래 말투가 그렇게 거칠어요. 더 이상 연락하시면 협박죄로 고소합니다. 그럼 이만. 야! 이 죽일 년! 가차없이 통화를 종료해버리고 한참을 깔깔대며 웃었던 것 같네요. 몇 시간 뒤에 온 집안이 초토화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남편이 집에 오자마자 저한테 화를 내면서 대체 어머니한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따져 묻더군요. 당신 같은 여자랑 결혼하는 게 아니었어. 화목했던 우리 집을 파탄내다니. 꼭 그렇게까지 해야만 했던 거야? 어? 무슨 소리야. 당신네 가정은 내 알 바 아니고 나는 가정에 헌신한 죄밖에 없는데 입이 달렸으면 말은 바로 하자고. 그리고 저는 그 남편놈 면상에 이혼 서류를 던지고는 친정으로 와버렸어요. 그리고 남편과 부적절한 관계였던 학생이 그 관계를 통해 부당한 이득을 취했다는 사실을 제가 따로 모아놓았던 증거자료와 함께 남편의 학교에 등기로 보내버렸고요. 소문은 참 빠르더군요. 온 동네에 저희 시어머니와 전 남편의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더라고요. 기분 썩 좋지 않았지만 늘 체면 차리던 시어머니가 고개도 못 들고 다닐 거 생각하니 너무 통쾌했어요.
시아버지는 그러시면서 내 아들과 시어머니는 버리더라도 자신은 버리지 말라고 하시더군요. 나하고 손주 둘 다 떠나버린다면 자신은 인생을 살 이유가 없다고 하시면서요. 막걸리를 한잔 하시며 그런 얘기를 하시니까 시아버지가 너무 불쌍하고 두 어깨가 너무 작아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한잔 드리면서 말씀드렸죠. 아버님은 제게 영원한 아버님이고 제 아이에게도 하나밖에 없는 할아버지라고요. 그러니 우릴 보고 힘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말씀을 들은 아버님은 한없이 우시더니 손을 잡아주시더라고요. 시모는 남이지만 손주는 핏줄이니 연을 끊는다는 건 상상도 하기 싫으셨겠죠. 아버님은 저에게 그동안 편들어주지 못해 너무 미안했고 노년에 손주까지 못 보면 적적하실 것 같다며 감사하게도 아버님 댁 근처에 저와 손자가 살 수 있는 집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시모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시모랑 바람을 핀 상간남은 노래교실에서 만난 8살 어린 남자였어요. 그 남자도 어엿한 가정이 있는 가장이더라고요. 참 더러웠습니다. 가정이 있는 것들이 어떻게 그런 더러운 짓을 할 수가 있는지. 아무튼 시아버지는 그 상간남에게도 위자료 소송을 걸어 2천만 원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시어머니는 그 상간남 와이프에게도 역으로 위자료 소송을 당했다고 하더군요. 결국은 시아버지에게 이혼을 당하고는 거의 빈털터리 신세로 고향으로 가셨어요. 처참한 시어머니의 말로를 생각하니 제 10년 묵은 한이 풀리는 듯 했네요. 몸을 함부로 굴리는 대가를 나이 60이 넘어서 받으려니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분명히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에게 들키지 않았을 뿐이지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과 바람을 핀 게 분명해 보였어요. 그런 여자를 지금껏 어머니 어머니라고 불렀으니 오늘 가서 제 더러운 입을 소주 한 잔 먹고 알코올로 분해를 해버려야 할 것 같습니다. 참 웃기지 않으신가요? 며느리와 시아버지가 두 손 나란히 잡고 그들에게 벌을 주려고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게 참 살다 보니 별의별 일들을 다 겪게 되네요. 시어머니가 아무것도 없이 쫓겨났다는 소식과 남편이 교수직에서 해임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니까 그제서야 제가 복수를 성공했다는 게 실감이 나더군요. 그리고 남편하고 바람핀 상간녀 그년에게도 위자료를 받을 수 있었고요. 시어머니는 아직 재산 분할이 남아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를 개무시하던 시어머니 그리고 절 배신했던 남편 둘 다 이런 비참한 최후를 만나게 되었네요. 그러게 똑바로 살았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저는 이제라도 늦은 자유를 찾아 제 인생에도 아낌없이 투자하며 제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돌이켜보면 참 힘든 시간이었네요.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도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